포인트로 길게 주면 절대 안 돼. 짧게 줘야 돼. 가끔 길게 줘야 돼. 이들이 이래 있단 백을 지킨단 말이야. 이 긴 거는 이거 다 잡아쳐. 그래서 짧게 줘야 돼. 해봐요, 다시. 어, 오케이, 좋았어요. 어. 지금 낮고 회전이 있었어.
거의, 거의, 거의 놀러 오네.
아니, 이거는 이쪽으로 주고 보편적으로 이쪽으로 줘요. 이쪽, 백 쪽으로 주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 이쪽으로 줘. 보여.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일부러 이렇게 탁 치라고, 이게 별로 안 세거든. 별로 안 세. 안 세니까 그 다음으로 또 노리는 사람도 있어요. 이게 커트가 들어갔으니까 이게 플릭이 선수가 아닌 이상 그렇게 안 세거든.
일등 삼 구, 삼 구네, 삼 구.
어, 노리고 치는 거야, 이거는. 해봐요, 한번. 해봐. 노려준단 말이야. 어, 요거 일부러 노리는 거야. 그런데 이거는 예상하면 안 좋다는 거야. 어, 왜? 보편적으로 이쪽으로 가는데 이쪽으로 빼는 사람도 있거든. 그래서 어, 예상을 하면 안 된다. 그렇지? 이게 제가 좀 자주 써먹는 거예요. 많이 느꼈잖아요. 이쪽으로 오면은 나는 백이 직선이 좀 좋아요. 남들보다. 그, 어, 어, 잘 봐요.
그냥 보고 코스 보고 보는 거네.
어. 그래서 이거 점수 많이 먹어, 은근히. 정 커트 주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때리고. 제가 이거 봐봐요. 이거는 지금 회전을 줬어요. 어? <clears throat> 여기 커트도 주고, 커트도 주고, 회전을 줬어. 약간 떴잖아. 그래서 쉐이크는 웬만하면 몸쪽으로 공격하면 돼. 내가 방금 쪽으로, 몸쪽으로 찔렀잖아요.
어, 몸쪽으로 줘.
예. 그러면 좀,
아, 그럼 나, 나도 리시브도 몸쪽, 가면 몸쪽으로 주라고?
쉐이크는 무조건 웬만한 코스 빼는 거 아니면 몸쪽으로 주면 잘 못 쳐. 헷갈려 해. 어, 잘 봐요.
몸쪽으로 주라고?
그, 가, 가만히 있어봐. 형, 가, 가만히 있어봐. 어, 아니, 내가 아무것도 줘볼게. 그냥 공격해. 해봐봐. 그냥. 이거는 공격할 수 있단 말이야. 드라이브로. 어휴. 이것도 백 드라이브 할 수 있어. 이거는.
아, 우리 자도 이거 하네.
이거는 어떻게? 어? 이게, 이거를, 이게 어렵지.
어렵네.
이거 치, 특히 이거 백플릭은 회전 각도가 많기 때문에 많이 잘 해. 잘 할 수 있어. 그런데 요 리시브 자세에서 잘 받아봐요. 어, 이건 다 해. 요거 어떻게 해? 지금 애매한 거 같어. 어.
어, 어, 이게 커버 못하는 정도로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요 사이.
발이 가야 돼.
요게 여기에요, 여기. 그래서 서브 넣을 때 사람들이 그쪽으로 주는 거야. 잘 봐봐요. 포핸드 지금 커트밖에, 포핸드 드라이브 못해. 백 치키타도 못해. 그 코스예요, 지금. 어? 이게 공격을 못한다고, 거기는. 이게 짧은 거야. 근데 긴 것도 똑같아, 비슷해. 서브 넣을게요. 자, 지금 커트밖에 못하잖아. 백드라이브도 못하고, 포핸드도 못하게 애매하게 준단 말이야.
발로 줘, 발로.
음. 쪽으로 커트를 약간 깊숙하게 줬어. 근데 이거는 옮겨서 드라이브까지 했어. 드라이브 공격을 했단 말이야. 드라이브 공격했어요. 이게 잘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주면 공격 못 한다고. 잘 못 잡아. 왜냐면 이쪽 생각하고 이쪽 생각을 많이 하니까, 어?
응.
이쪽에 있잖아. 대부분 이쪽으로 온다고 생각해.
어, 맞아.
예?
대부 백 돌려.
그리고 포인트도 가끔 온다고 생각해. 근데 여기 오는 건 잘 생각 못 하거든. 몸쪽으로 온 거에 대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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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어떡하지?
허를 찔러야지. 아, 이것도 공속도 보고 할 수 있어. 형이 그 너무 붙어 있어서 그래.
아, 그래서 그래, 내가.
잔발을 안 떼서 그래. 지금 거기서 놀라서 그랬거든. 어? 짧은 거는 늦어서 그랬거든. 그렇게 잘하려면 이게, 제일, 이게 엄청 제일 중요한 핵심이다. 서브 넣잖아. 잔발을 해줘.